형!
왜?
요즘 댓글 봤어?
뭔데?
아니, 맛집인데 맛집 인플루언서가 안 돼요.
어, 어,
제 블로그 망했어요. 어, 저희가 이제 계속 하지 말라고 하니까 어, 맛집 그러면 절대 하면 안 되는 건가요?
어, 어.
맛집으로 뭐 잘하는 방법은 없는 건가요?
음,
이렇게 질문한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
나도 많이 봤어.
우리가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해줘야겠어.
아, 알려줘야겠어. 블로그가 잘 된 거는 사실 맛집 때문이야.
아, 아니, 그런 것 같아요.
어,
옛날에 맛집 블로거들이 굉장히 유명했잖아.
맞아.
어, 우리도 뭐 시켜 먹을 때나 그럴 때 옛날에는 배민 리뷰 같은 게 없으니까 블로그로 전부 다 후기 다 찾아보고 그렇게 찾아봤던 기억이 나.
음, 음. 너 혹시 장사의 신 유튜브 알아?
알지.
장사의 신 유튜브가 딱 보면은 그분이 한번 찾아가면은 그 가게가 대박 나잖아.
대박나지.
옛날에는 그 블로거들이 장사의 신이었어.
아, 진짜 그런 것 같아.
<laughs> 맞아.
옛날에는 진짜 유튜브나 이런 게 유명할 때가 아니니까 다 밀집되는 거지.
맞아. 맞아.
아, 음.
그래서 그때 당시에 맛집 파워블로거가 가게를 찾아가서 글을 써준다? 그러면 그게 장사의 신이고 그게 바로 백종원이었어. <laughs> 어.
백종원의 골목식당, 어? 블로그의 골목식당이었네.
어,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만 해도 맛집 블로거들 파워가 굉장히 셌고 파급력이 굉장히 좋았지.
음. 장난이었지. 음. 음.
이 이야기를 먼저 한 이유는 이제 블로그 역사가 이십 년이잖아.
아, 너무 길다, 진짜.
근데 이십 년의 내공을 쌓인 맛집 블로거들이 많다는 거야, 첫 번째는.
음.
그렇다면 맛집 블로그를 하시는 분들은 이 이십 년의 경력을 가진 블로거들과 싸워야 한다는 거야.
아, 진짜 너무 힘들겠네. 계란으로 바위치기 느낌이야.
음, 만약에 지금 예를 들어서 내가 개발자 블로그를 한다고 치자.
음.
그럼 개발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진 건 오래되지 않았다 보니까 만약에 개발자 블로그를 하면은 지금 붙는 사람들이 막 그래봤자 엄청 오래된 블로그는 아닐 거란 말이야.
음. 그렇지. 경쟁률도 좀 낮고.
맛집은 경쟁하는 사람도 많고.
막 사람도 많고, 왜냐면 취미로 하는 사람도 많고, 심지어 몇십 년 이렇게, 어?
음. 음.
오랫동안 하는 사람도 많고, 사진도 기가 막히게 찍는 사람 너무 많더라고.
음. 아, 진짜로 난 보면서 진짜 그냥 사진만 보는데 침이 막 꽉 나와.
음.
<laughs> 너무, 너무 잘 찍어.
아, 맞아, 맞아.
맞지? 충분히 다른 분야로 잘 될 수 있는 분도 그런 맛집 카테고리나 푸드에선 좌절하기 쉽다는 거야.
어, 그 사진부터 이제 퀄리티 따라가기 힘드니까.
음.
음, 확실히 그래.
그것 때문에 맛집을 하지 말라는 거야.
아, 일단 가장 큰 이유네.
음, 맞아.
일단 너무 고였고, 아, 고인 게 뭐야?
음. 음.
썩었어.
아우, 거의 썩은 물에 진짜. <laughs>
심지어 그 썩은 물들이 너무 잘해.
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이미 너무 잘해.
어.
그래가지고 뚫기가 너무 힘든 게 일 순위, 이 순위 뭐야?
음. 어. 이순위는 옛날에 파워 블로거 하면 어떤 느낌이야?
옛날에 파워블로거?
어.
옛날에 파워블로거 하면 솔직히 좀 안 좋은 마케팅이긴 한데 파워블로거지?
그지? 파워 블로거지.
<laughs> 어,
그게 생긴 이유가 맛집 블로거 때문이야. 어, 나 파워 블로거인데요. 어? 뭐 음식 좀 주세요. 이런 거 있잖아.
더 챙겨주세요. 나 잘 써드릴게.
챙겨주세요. 어, 저 공짜로 주세요.
음, 음.
진짜 파워 블로거들은 <laughs> 그런 거 달라고 말도 안 해.
<laughs> 맞아.
굉장히, 굉장히 어중간한 사람들이 파워 블로거라고 찾아가서 그런 짓을 하는데, 그런 짓을 하는 어중간한 블로거들이 많아지면서 블로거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
어, 어. 너무 많아졌구나. 하, 맞아. 옛날에 별명이 블로거지였잖아.
어.
가슴 아프다.
그래서 이제 네이버에서 생각을 한 거지. 블로거에 대한 이미지를 그 맛집 블로거들이 너무 많이 실추시킨다.
음.
맛집 블로거들이 힘을 가진 것들을 많이 줄여야겠다.
아.
어, 강남 맛집을 한번 검색해 볼게.
지금 바로 검색하겠습니다.
어, 옛날에는 뭐 강남 맛집 치면 파워블로거들이 위에 쓴 글이 쫙 나왔단 말이야.
음. 맞아.
근데 지금 보면 뭐가 나와?
지금은 place가 먼저 나오네?
Place가 먼저 나오고, 그리고 광고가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아, 그 다음에 광고.
어, 어, 광고나 이제 place 이런 것들 나오고, 그 다음에 새로 오픈한 가게들 나오고, 파워링크 나오고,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인플루언서 나오고, 노출이 되는 게 어려운데도 노출돼도 엄청 밑에 있고, 그러니까 성장도 어렵고, 그래서 어렵다 어렵다 말만 하는데 진짜 어려워.
음. 그 파워링크. 도대체 블로거들 거 언제 나와?
진짜 어려워.
<laughs> 진짜 어려워요.
어.
아, 근데 이런 사람 말리고 싶지 않아. 나 어차피 돈 안 벌 건데.
음. 음.
어차피 인플루언서 안 돼도 돼.
음.
난 취미로 할 건데.
야, 그러면 맛집 블로그 하는 게 없어.
하지만 블로그를 어느 정도 성장시키고 싶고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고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은 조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 음.
진짜 귀담아 드려야 돼요.
맛집 블로그에서 그냥 내가 생활비 세이브하고, 그럼 친구들이랑 같이 먹으러 가는 게 좋고, 그냥 그렇다면은 사실 이만큼 좋은 블로그는 없어.
음.
왜냐면은 블로그 방문자 수가 백 명, 이백 명 정도만 돼도 맛집 체험단은 되게 많이 시청할 수 있거든.
음. 진짜 체험단 중에서 맛집이 제일 많아.
음. 어, 그렇기 때문에 맛집 블로그가 그럼 좋은데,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웬만하면 다 인플루언서가 되길 원하시고 수익화하기 원하시기 때문에 웬만하면 맛집은 하지 마시라 라고 하는 거야.
어. 음.
맛집 블로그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이유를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예시를 들어 설명해드리고 싶은데, 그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맛집 블로거가 있어.
음. 어떤 거요?
국밥충.
아, 국밥충.
내가 알기로는 지금 국밥에 대한 글을 천 개 넘게 썼단 말이야.
어.
어. 근데 솔직히 한 가지 분야에서 그렇게 글을 많이 썼으면은 우리 같은 사람은 사실 발라야 되는 거야.
어.
그런 굉장히 유명하고 브랜딩이 잘 된 맛집 케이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이 만약에 수익을 많이 올리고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알 수 있는 거지.
음.
그렇게 잘 되고 유명한데도 불구하고 어, 블로거로서의 수입은 많지 않을 것이라는 추측인데, 어, 음.
음. 음. 근데 확실히 브랜딩은 잘 된 것 같아.
국밥충님은 국밥만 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구독을 눌렀단 말이야.
어, 맞아. 우리 같이 이제 국밥 좋아하는 사람들, 국밥충이 거의 뭐, 국밥계 비티에스다.
음.
진짜.
맛집으로 잘 되려면은 컨셉을 확실하게 잡아서 가는 방법이 있어.
아, 예, 약간 이제 그 맛집 카테고리 중에서도 메뉴 설정을 좁혀라.
타겟이 좁아야 된다.
아, 타깃이 좁아야 한다.
어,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는 검색량이 높은 맛집을 찾아다니는 거야. 근데 유명한 가게들, 좀 약간 럭셔리하고 비싼 가게들, 뭐 오마카세 이런 곳들이 방문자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그런 프리미엄 때문에 협찬을 받아도 또 돈이 되는 경우도 꽤 있어.
아, 음, 음. 오,
근데 이 맛집을 하는 이유는 어, 내가 뭐 어차피 외식은 하니까 하면서 자연스럽게 글을 올려야지 라고 하는 건데, 그렇게 매일매일 비싸고 맛있고 핫한 곳을 찾아갈 수 있는 사람이 흔하지 않다 보거든.
어, 어. 아, 맞아. 정말 좋은 말이에요. 진짜 세 번째 이제 내가 조금 덧보태고 싶은데, 이 세 번째는 일단 아까 처음에 말한 거 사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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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진을 굉장히 잘 찍잖아요. 이제 상위 푸드 인플루언서들이.
응, 잘 찍지 다들. 어. 응,
그래서 그 정도는 찍어줘야 잘한다는 얘기를 할 수 있게 돼요.
응. 아, 고급스러운 곳에 가는데 사진 실력이 쭈니덕이다?
아, 곤란하지.
<laughs> 곤란하지. 어.
왜냐면 <laughs> 식욕 억제 사진이잖아, 이거는.
어, 맞아, 맞아.
아니, 어느 정도 잘 찍어줘야 사람들이 보고 따라할 거 아니야.
어. 음.
그래야 체류 시간도 늘어나고 지수에도 영향이 가는데, 만약에 사진이 그냥 뭐 대충 이렇게 딱 찍었다?
맞아. 어. 음.
그럼 먹기 싫잖아.
맞아.
그러면 들어온 사람 다 나간단 말이야. 보지도 않아.
어.
그러면은 내 블로그 지수에도 안 좋고 들어갔다 바로 나가니까 성장하기도 훨씬 힘들어지는 거지.
음. 음.
그래서 맛집 블로그 같은 경우는 사진 퀄리티가 정말 중요해요.
음.
진짜 정말 중요하니까 이 부분은 정말 자신의 사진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checking을 잘 하셔야 됩니다.
맞아.
네.
주변에서 사진 찍는데 어, 너 진짜 음식 사진 맛있게 찍는다.
음.
이렇게 하면 또 들어가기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렵다고 하는 거는 우리는 사진 진짜 못 찍거든요. 뭐 네이버에 쭈니덕, 네이버에 쫑이라이프 치시면은 들어와 보시면 사진 찍어 보면 얘네가 파워블로거라고? 내가 발가락으로 찍어도 낫겠다라고 하잖아요. 진짜 발가락으로 찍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laughs>
근데 우리 딴에 혼신의 힘으로 찍는 거잖아.
어, 우리는 이제 약간 사진 찍는 게 약해가지고 맛집 블로거가 더 어렵다고 느끼는 걸 수 있어.
응. 아, 솔직히 그, 그 맛집 블로거는 우리 딴에 약간 재능의 영역이야.
어. 우리한테는 약간 재능의 영역이거든요. 근데 되게 자연스럽게 잘 찍는 분이라면 또 괜찮다.
어. 음. 음.
자, 대망의 인플루언서에 대해 얘기를 해볼게요.
네. 음.
쫑이야, 맛집 하면 어떤 인플루언서인 것 같아?
어. 맛집 하면은 뭐 맛집 인플루언서인가?
음. 근데 맛집 인플루언서 없는 거 알잖아. 맛집 하면 사람들이 푸드를 생각하잖아.
음. 어, 기본적으로 푸드가 맛집이라 생각하지.
어, 맛집은 밥이고 푸드니까 푸드 블로거.
음.
근데 맛집 블로거는 푸드 블로거가 아닙니다.
네? 맛집 블로거가 푸드가 아니라고요?
에, 아니야. 오히려 맛집 블로거로 인플루언서 전향된 케이스들은 대부분 여행이에요, 요즘.
네. 푸드가 있긴 한데 대부분의 비율은 여행?
어, 어, 어.
와, 이거는 상상도 못할 정체네.
그러니까 여행 가서 카페 가고 여행 가서 맛집하고, 그러니까 어디 여행 뭐 맛집, 어디 여행 카페 이런 식이야.
음, 어, 맞아. 어디, 어디 맛집, 어디 맛집 이러니까 확실히 여행도 포함이 되겠다.
음, 음. 보통 여행으로 진로를 잡으시는 게 편하고 푸드로 가실 거면은 잘 알잖아.
음.
우리 푸드 블로거들 잘하는 거 뭐야?
푸드블로거 잘하는 거?
어, 맞아.
어, 레시피?
레시피.
어.
레시피나 뭐 밀키트나 이제 이런 것들은 직접 요리하고 촬영하는 쪽에 가까워 오히려.
아, 맞아. 그리고 또 나는 솔직히 레시피가 더 좋다고 보는 게, 레시피는 그냥 진짜 자기만의 레시피 이런 거 풀 수도 있잖아.
음, 음,
자기만의 레시피를 이제 만들어서 블로그에 쓸 수 있으니까 무한하게 창작이 가능한 거지.
음. 어.
물론 맛있어야겠지만.
나는 뭐 라면밖에 못 끓이는 사람이라 가지고. <laughs> 아, 맞아.
음, 나, 나는 요리를 좋아하는데, 요리를 좋아하면은 이제 자기만의 레시피가 좀 많이 있단 말이야.
아, 어.
그거를 기록해두면 뭐 그거 보고 또 써도 되고, 다른 사람도 보고, 님도 좋고, 진짜, 어? 나도 좋고.
근데 푸드 인플루언서 하면 사람들이 맛집이라고 착각을 많이 하지만 실제로 푸드 인플루언서들이 어떤 걸 쓰냐면은 뭐 백종원 김치찌개, 뭐 백종원 계란말이, 뭐 백종원 플러스 음식이 푸드 인플루언서들이 가장 많이 쓰는 키워드고 방문자들도 진짜 많이 오는 키워드거든요.
음. 이 맛집을 하시는 분들은 여행이나 이 푸드 쪽에 둘 다 어느 정도 비율로 들어가긴 하지만 푸드보다는 여행 쪽에 조금 더 들어간다.
음. 음. 맞아. 그게 조금 더 결이 맞습니다.
음. 또 만약에 맛집 글을 많이 썼는데 갑자기 뭐 전혀 상관없는 뷰티 패션이나 어, 또 교육이나 뭐 이런 데 가고 싶다고 하는 거는 솔직히 좀 힘들어요, 여러분.
음. 에? 에? 어. 아, 맞아. 이번에 또 댓글 달린 거 보니까, 아, 제가 맛집 글 많이 썼는데, 다른 카테고리도 많이 썼는데, 이거 블로그를 지워야 하나요?
네. 음.
새로 만들어야 되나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지금까지 정리해보면은, 만약에 뷰티 패션, 교육, 어학, 뭐 이런 쪽으로 전혀 상관없는, 뭐 아이티, 이렇게 넘어간다.
음.
그러면은 블로그를 새로 만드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만, 나는 그래도 난 블로그를 지우는 것보다는 지수가 있잖아.
음. 음.
자기가 도전하고 싶은 카테고리에 글 발해를 많이 해가지고 그냥 기존의 걸 안고 가는 게 난 좋지 않나 생각해.
근데 앉기에는 너무 크다?
음.
글이 너무 많이 쌓였다?
한 이천 개 썼는데 다 맛집이야. <laughs> 음.
<laughs> 그러면은 진짜 여행이나 푸드 쪽을 노리는 게 훨씬 더 좋을 겁니다.
음.
왜, 왜냐면 또 된 다음에 바꿀 수 있으니까.
아, 맞아. 음, 맞아, 맞아.
아, 어쨌든 뭐 오늘은 맛집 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정보를 교류해 봤는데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 맞아. 내가 왜냐면 맛집 댓글 하면, 아, 그냥 그거 왜 하셨어요? 이런 걸 많이 하는데, 이게 사람들이 안 된다는 거 아시더라고.
<laughs> 저희 절대 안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맛집은 정말 힘들다는 거지 안 된다는 게 아니다.
어. 네, 안 되진 않지만 정말 힘듭니다.
음.
다른 카테고리에 비해서. 네.
혹시 모르지, 만약에 그런 쪽으로 능력치를 충분히 가지고 있다면 그냥 그게 오히려 제일 편한 길일지도?
음. 맞아. 꾸준히 할 수 있는 게 결국은 답이니까.
네.
그게 즐겁고 꾸준히 할 수 있다? 맛집 하십시오.
맛집 하십시오.
네.